둘, 셋. 자, 오른쪽을 볼까요? 오른쪽도 하나, 둘, 셋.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 왼쪽, 왼쪽입니다. 정확하게 시선도.
이제 제가 식스틴을 위해 준비하면서 어, 워너원 형들이랑 같이 겹쳤는데 그때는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네.
네.
워너원이 끝났는데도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게 진짜 영광이었고, 그리고 이번에도 또 겹치게 돼서 다시 한 번 더 만나니까 네, 뭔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같은 네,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저번에 만났을 때 대기실에서 어떠, 어떻게 했어요? 딱 보자마자 딱 만났어. 딱.
딱 만났는데 이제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조금 어색했어요. 네, 네, 첫 마디가 조금 어색했는데 제가 어?
어, 어색했어요. 어, 어, 어. 어, 뭐, 뭐라고 첫 마디가 뭐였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어 뭐해라 이렇게 했거든요. 네, 성훈 형이 했는데 네, 근데 제가 아, 형 잘 지냈어요?
네. 네. 하성운 군이. 네.
그러니까 어, 뭐 난 뭐 잘 지내지. 너는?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대화가 이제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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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이제 아마 이번에 또 만나게 되면 아예 가족처럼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엔 어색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누가 제일 반기던가요?
제일 반겼던 형이 다니엘 형. 네, 제일 반겨줬고요.
음.
어, 다니엘 형뿐만 아니라 모든 형들이 다 네, 진짜 반겨줬습니다.
스포티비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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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